이거 뭐, 할- 뭐 할 건지 한 소개 좀 해주세요.
브로, 브롤스타즈 맵을 한번 해볼 건데 여기 최신 최신 버전만 깔을 수 있어요. 여기 여기 뽑기 있거든요. 거기서 딱 하나 뽑으세요. 님 먼저.
음,
난 볼게.
뭐야 이거. 밝은 냄새 콘크리트 가루인데요?
그럼 그걸 부셔서 상자 위에 그거 있거든요.
네.
그거 부수세요.
그게 뭔 소리야?
봐봐. 너가 밝은 색깔 이거지? 그럼 너는 이걸 부셔야 돼, 이거.
이거를 이렇게?
어, 어.
이렇게?
그걸 상자 열면 애 이름이 있어, 종이에.
어. 프랭크 궁.
오, 프랭크. 리코.
너, 너 리코야?
어.
음.
리코 로봇. 헐, 고통의 화살.
진짜?
어. 자, 그럼 경기장으로 가죠.
아, 나 안 될 것 같은데. 프랭크 망치. 이거 장비 이거는 뭐 하는 거죠?
어?
장비 이거 뭐 하는 거죠?
이걸로, 이걸로 공격하면 싸우는 거야. 준비 시작.
저기요?
아, 경기장으로 와. 경기장 여기야. 어.
알았어. 야, 근데 네가 더 유리한데?
왜? 먼 거리? 시작하자. 시작.
너 어디 있어? 야, 너 어디 있어? 너 어디 있는 거야?
야, 거기 나가면 안 돼.
이게 뭔 소리야? 책 좀 봐라 이것들아.
어?
여기 책 좀 봐라 이것들아 라고 있어.
책 읽어.
어, 저기 있네. 아니, 아니.
많이 아파?
한 두 칸 까, 두 칸 따라져.
아, 아파. 됐다, 아파.
이 뒤질라고.
되게 아프네.
내가 또 운은 좋아?
아이씨.
아, 내가 화살이 아니라 가지고. 응, 아니야. 이게 와씨.
우와! 씨, 깜짝아. 오, 씨, 깜짝아. 나 안 맞음. 오! 야, 나한테 화, 고통의 화살 네 개 있다. 아야, 아, 와, 세 칸 따라. 우씨. 아야, 와, 진짜 아파. 아야, 와, 짱 아파. 야야, 아파, 아파.
캠을 내가 사서.
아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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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야, 왜 봐? 진짜 게임 안 끝나겠다, 이거. 하, 진짜. 나와라.
나오기 싫은데. 나 못 나올 것 같아.
이상한 게 있어, 여기. 여기가 경기장이라니. 아, 진짜. 나 나와줘야 되나? 내가 또 나와줘야 되나? 응? 음. 나 어디에 숨어 있었을 것 같아? 오! 와!
<laughs> 아, 개 아파.
오! 오! 오!
와!
개 이겼다.
야, 진짜. 데미지 얼마나 들어갔지? 궁금하다. 너도 와, 무기 버려.
오케이. 자, 이렇게 끝내도록 합시다.
야, 대빵 아파, 프랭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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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,
음, 근, 근접이지만 되게 아프다.
그쵸. 나빠, 나빠, 나빠. 아, 아야, 아, 죽으면 안 돼.
이게 뒤,
아, 죽이지 마. 아, 야, 얼른 그 무기 버려.
응. 개 아프지, 이거. 아야, 아야.
진짜 아프지?
아, 좀 있어봐.
되게 아프지. 야, 얼른 벗어.
어, 있어봐.
나 먼저 뽑을게.
응,
아, 아, 얼른 그, 그, 갑옷 버려.
응. 오케이, 잠만. 또 하자고?
또 하자고, 그니까?
응.
아, 나 싫은데.
왜?
아, 근데 내가 이, 이런 걸 싫어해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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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일로와.
응.
일로와.
아니, 왜?
너 중간 거 뽑아. 얼른. 중간 거 뽑아.
중간 거?
뽑았냐?
어, 밝은 회색 양털.
그러면 여기 있네. 여기 있잖아.
어, 됐다.
야, 재밌다. 와, 야, 민규 일 대
어, 뭐야, 이거. 저, 가죽 조끼가 염색됐는데? 야, 난, 내 거 개 많아.
발리지.
어.
오, 그냥 말고. 야, 부러.
부록이라고? 대박. 아야, 근데 나 안 하고 싶어.
야, 무서워.
어.
나도 무서워. 그래, 남자니까 해야지.
남자라고 해야 되니?
응.
씨.
그래야 유튜브들이 좋아하지. 하자. 나 피해 고통.
아. 나 그리고 여자야.
나 피해, 피해 투야.
나 그리고 여자거든?
피해 이. 나 피해 이야.
알겠어. 그리고 나 여자거든?
남자잖아.
아니, 스킨 여자거든?
스킨만 여자지 사람은 남자. 시작.
씨.
야, 발리 대빵센데.
발리 뭘로 써야 돼?
오씨, 통.
아야, 아야, 씨. 오야, 나 두 칸 남았어.
부록이 사기다. 아.
아.
승리. 야, 부록 대빵 사기인데. 왜 떠났냐?
이렇게, 이렇게 끝났.